안녕하세요. 에브리데이 크리스천으로 찾아뵙게 된 박정훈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은혜의 찬양은요, 백팔십삼 장 빈들의 마른 풀같이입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함께 나누실 은혜의 말씀은요, 잠언 삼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인데요. 그중에 오늘 이십칠 절 한 구절의 말씀 함께 합독합니다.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아멘. 어, 지난번 잠언 말씀에서는요, 어, 균형 잡힌 분별력, 올바른 판단력은 오직 주의 지혜와 명철에서 오는 것임을 잊지 않으시길 부탁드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지혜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심을 보고 믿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선을 행할 힘이 있다면 그 선을 베풀기를 아끼지 말라는 한 문장의 말씀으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잠언 말씀은요, 지혜가 주는 유익에 대하여 설명하였다면 오늘은 지혜를 얻는 우리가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이십칠 절에 보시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말씀하시면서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라고 말씀하시지요.
이는 선을 받기에 어떤 합당한 조건이나 자격이 있는 대상이라는 상대방을 의미한다기보다는 바로 선을 행하는 주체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 대목입니다. 이십칠 절 말씀을 히브리 원어적 의미로 다시 설명하면 다음과 같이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선을 행하되 생색을 내거나 아끼는 마음으로 할 것이 아니라 당연한 의무감으로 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뿐만 아니라 내 손이 베풀 힘이 있거든 이라는 말씀은 내 손이 일할 능력이 있을 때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베푸는 것에도 시기와 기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더불어 힘껏 도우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현실로 돌아와서 우리가 선을 행할 힘도 있고 능력이 있다 하더라도 행할 마음과 이에 따른 실천이 따르지 않는다면 이 모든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겠지요. 솔직히 말해 요즘 젊은 세대들을 바라보면요, 자신의 허리를 졸라매면서까지 선을 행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 시대적인 사고에서는 어리석고 비합리적이기 때문입니다. 대의, 선의, 정의라는 말들은 자신이 살고 봐야 나오는 내용이지 자신의 희생을 감당하면서까지 지켜야 하는 중요하고 우선적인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성경적인 사고와 내용은요, 이 젊은 세대들에게 보기에는 비현실적이고 우리의 시대 정신에도 부합하지 못하는 고리타분한 내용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상대방을 시기하고 다투는 일이 다반사인 우리네 삶 속에서 선을 베푸는 것은 좀 오버 아닙니까? 라고 말들을 하곤 하죠. 그러므로 우리는 선을 행할 수 있는 마음 다지기 훈련을 우선적으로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본능은 사실 자신에게 더욱 측은하지 남을 더욱 측은히 여기지 못합니다. 자신의 큰 들보는 용서하면서도 타인의 작은 티조차 용납하지 못하는 것이 솔직한 우리의 본성입니다. 그러므로 선을 행할 수 있는 마음을 품고 행하는 것 자체가 어려운 존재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돼야만 합니다. 내 본능, 나의 지혜, 내 상식을 내려놓고 달려들어야 선을 행할 마음이 시작됩니다. 선을 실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 판단, 내 생각을 의지하고서는 도무지 도울 용기도 도와야 할 책임도 생기지 않습니다.
우리는 선을 행하고자 할 때 무의식적으로 다른 사람들의 시선과 선을 행한 후에 상대방의 반응과 결과에 대하여 선입관들을 또는 기대감을 갖곤 합니다. 내가 이렇게 행하였으니 상대방의 반응은 어떠해야 하고 그 결과는 최소한 이 정도는 되어야 하지. 이러한 식의 생각과 마음을 품곤 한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나의 선을 통해 상대방에게 변화를 요청하고 심지어 자신의 기대에 따라 상대방의 행동을 요구하기까지 합니다. 바꾸어 이야기하면 내가 선을 행할 때 상대방이 감사치도 고마워하지도 않고 때로는 오히려 화를 내는 일까지 있는 상황을 도무지 용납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선을 행하는 주체는 내 자신이지만 이러한 선을 행할 힘과 지혜를 주시는 분은 오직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관계 속에서 상대방의 반응과 주변의 시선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또한 선을 행한다는 자체가 실은 은혜이며 감사라는 사실입니다. 이는 우리의 본성을 거스르는 일이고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고백의 결단이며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칠 절 상반절에 보시면요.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아멘. 말씀의 기록처럼 선을 행한 결과가 항상 우리가 생각하고 원하는 그림대로 그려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가 선을 실천할 것을 말씀하셨지 선이 진행되는 과정을 결과를 책임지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선의 시작이 내가 아닌 하나님과의 관계로부터 시작된 동기라면 반드시 그 선함은 주님께서 귀한 열매로 이어지게 하실 것을 굳게 믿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삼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선을 행하는 데에는 시간과 에너지가 반드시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러한 선을 상대방은 가벼운 것으로 존재감이 없는 싸구려로 취급할 때를 만나기도 합니다. 그럴 때 꼭 이 말씀을 기억하기를 부탁드립니다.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오늘도 하나님께서 선을 행하고 베풀 힘과 지혜를 주사 마땅히 받을 자에게 선을 베푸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 나누실 제목은요. 첫 번째, 나에게 선을 베풀 마음과 능력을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마땅히 받을 자를 보게 하시고 만나게 하옵소서. 두 번째는요. 선을 행하다가 고난이라 여겨질 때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누리게 하옵소서. 함께 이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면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선을 행하되 마땅히 받을 자에게 정말 온 힘을 다해 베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그럴 만한 자격도 힘도 능력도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주님께서는 먼저 선을 행하는 자에게 허락하시는 귀한 복과 은혜를 약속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복과 은혜를 누린 자로서 또 다른 하나님의 허락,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구원의 생명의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선을 베풀며 나눌 수 있는 지혜와 용기와 또 믿음과 사랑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